이 사람이 노상원에 대해서 폭로한 적이 있습니다. 잠깐 보시죠.
그 16년에 그 대북 임무 준비를 했습니다. 노상원 사령관이 그 임무 끝나고 요원들을 제거하라고 그렇게 지시를 했었습니다. 어떻게 제거하냐 하니까 폭사시키라고 해서 폭사.
와.
그래서 폭사의 방법이 격 폭파 조끼를 입혀가지고 임무 끝나면은 들어오기 전에 폭사시키라고 그래서.
노상원이 내란을 계획하면서 박준장한테 전화를 했답니다.
어. 내란을 이제 기획하면서 중요해.
예. 그 HID 휴민트 조직을 동원시키기 위해서 전화하면서 노상원 자기가 생각한 대로 안 될 것 같으니까 마지막 멘트가 아직도 고집이 세냐?
어. 어. 아.
노상원이
노상원이 박민우한테
직접 그 이야기를 했고 저한테 전해줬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그때부터 배제당하기 시작한 거고 HID 그 휴민트를 이용하기 위해서 우리 정성원이나 김봉규를 진급이라는 카드로 포섭시키려고 한 거고 900여단장을 내보내야 되니까 문상호를 통해서 계속 일방적으로 상관 모욕이니 이런 식으로 만들어가고 있었는데 제가 그 변호사를 하다 보니 맞고소를 해버렸습니다.
어. 음.
제가.
어.
문상호 맞고소 해버렸어요. 한번 개판 만들어보자. 그러니까 국민들이 다 지금 말한 것처럼 이거 무슨 군이 이래.
어. 어. 어.
당시 신원식 국방부 장관이 둘 다 있을 수 없으니까 야 둘 다 나가.
어.
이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근데 여기는 지금 김용현이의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국방부장을 바꿔버렸어요.
어. 내란을 해야 되잖아. 그렇지.
그 김용현이 와가지고 문상호 살려주고 박준장 날리고 검찰권 남용한 거예요.
아, 빨리 수습해야 되니까. 문상호 살리고.
지금 기소돼 있어요.
와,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라니까. 아.
변호사님이 이거는 개판으로 가보자 해서 됐는데 신원식이 야 너네 둘 다 나가라고 하니까 김용현은 문상호 있어야 돼 내란 하려면.
어. 그렇지.
급하게 내려온 거예요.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아, 잘하네.
개판은 잘 만들었죠. 제가 고소해서.
<laughs>